반갑습니다. 우리 모두 살짝 두려워했었던 10월 학력평가 끝났네요. 시험 보고 또 채점도 하면서 스스로 이것도 못했네, 이것도 더 해야 되네, 불안해 라는 마음을 이미 스스로 많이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부담도 좀 될 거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그 불안을 자극하기보다는 내가 점수 올릴 수 있는 포인트, 보완해야 되는 포인트, 그걸 명확히 해서 그것들을 야금야금 잘 올려가는 나머지 시간들을 보내자라고 좀 침착하게 토닥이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1번부터 20번까지의 문항들이 지금까지 평가 문항에서 나왔었던 빈출 요소들, 꼭 나왔었던 요소들이 잘 유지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들을 보면서 내가 이거 좀 놓쳤었다. 그동안 이거 좀 안 했었는데 이거 그래도 해놔야 되겠네 라는 걸 좀 자각할 수 있는 기회로 삼기. 두 번째는 그래도 어렵고 새롭게 느껴지는 파트는 있다. 근데 그게 갑자기 돌출되는 게 아니라 항상 어렵게 새로운 선지 하나 정도가 등장하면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고민하게 하는 그 단원의 그러한 선지들이 이번에도 나왔다. 그렇다면 그런 선지들을 볼 때 내가 개념이 약한 거냐, 아니면 문항 안에서 추론을 조금 잘못하는 실수가 있는 거냐, 이런 것들을 판단해주면 좋겠다라는 건데, 해설 강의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갑자기 새로운 개념을 묻는 그런 당혹스러운 문항이라기보다는 그 문항 속에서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것이 가능하니까 제가 훈련이라고 써놨어요. 문항 속에서 잘 판단하는 훈련을, 그 감각을 잘 익혀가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고 봐요. 다만 빈출 요소가 어느 정도 패턴화되어 있고 고난도의 요소도 정해져 있지만 특히 올해 확실해진 건 국가권위의 정당성, 사회계약론 파트가 요게 체감 난이도로는 더 어려운 학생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 부분에 대한 대비가 안 되어 있다면 제시문 선택지 꼼꼼히 읽어두는 대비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전체 문제를 분석하면서 표를 한번 만들어 보니까 언제나 그렇듯 사회와 윤리 파트에서 고난도의 가장 중요한 문제들 많이 들어가고 5문제 있죠? 그리고 나머지 단원들에서 한 3문제 정도 균일하게 균형을 맞춰주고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어려워하는 것들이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한 요 문항들인데 이것들에 대해서 오늘 강의 함께 하시면서 도움이 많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20문제 중에서 또 어렵다고 이야기한 이 노란색의 문항들 중에서도 생활과 윤리에서의 관건은 아마도 롤스 선생님이죠. 이 부분에 많이 동의를 할 텐데요. 롤스의 단독 문항보다는 싱어와 함께 엮여 나오거나 혹은 노직과 함께 엮여 나오는 그 구도예요. 그래서 밑에 제가 적어놓은 싱어의 문항도 역시 롤스와 함께 중첩되는 문항이 이제 두 개가 있죠. 그래서 롤스의 기본 입장을 꼼꼼하게 정리를 해두는데 그게 핵심 키워드 위주로 암기를 하는 선이 아닌 거예요. 아시죠? 지금까지 기출된 제시문들, 선택지들이 하나의 텍스트인 거예요. 그 안에서 논리적으로 이해가 돼야 되고 그 논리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제가 앞에 표현했었던 것처럼 새로운 선택지가 나오더라도 그 논리 안에서 판단이 가능한 정도가 돼야 돼요. 이 문항에 관해서는, 특히 롤스 선생님에 관해서는요. 그래서 제시문 하나도 그냥 넘겨버리지 마시고 제시문과 선택지 사이의 긴밀한 연관성과 그런 내용 요소를 포함하고 있었던 과거의 기출문제들과 올해의 연계 문제들, 그리고 학력평가에서 새롭게 물어봤었던 선택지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까지 챙겨서 봐둬야 돼요. 자, 그리고 칸트의 경우에는 항상 나오는 그 패턴인데 여기에 영구평화론 혹은 갈퉁과 엮인 문항이 들어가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칸트가 조금 더 무게가 있어지느냐 아니냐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 중에서 내가 특별히 좀 대비해야 되고 보완해야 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스스로 자가진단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는요, 점검 리스트를 작성하는 거예요. 조금 건조하게, 담백하고 객관적으로. 왜냐하면 오늘 처음 얘기했지만 시험 끝나고 나서 학생들 만나면 선생님 저 잘 봤어요 하는 친구들도 물론 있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내가 잘 봤다라는 것 때문에 다른 취약한 과목에 좀 쏠려버리게 돼서 조금 더 보완해야 되는 것들도 약간 느슨해지고 감이 떨어진 채로 수능장에 가게 되는 그 실수를 안 했으면 좋겠는 것. 거기에다가 되게 많은 경우에는 선생님 저 한다고 했는데 어떡해요. 어려워요. 불안해요. 얼마 안 남았는데 어떡해요. 어떡해요. 라고 하는 혼란스러운 감정이나 그 감정이 나를 확 불안하게 만들어 버리거든요. 그거를 조금 떼어내고 아, 불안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불안한 게 뭔지를 씁시다. 그 불안한 요소 점검 리스트를 쓰는데 다만 거기에 유형을 나눠요. 첫 번째는 아씨, 아, 내가 문풀하다가 실수했다. 그 문항의 그 형식들이 있잖아요. 그 특이한 그 형식들에서 내가 유독 취약하거나 실수를 잘하게 되는 그런 유형이 있다면 이거는 단기간에 회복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요, 그런 류의 형식들, 뭐 토론 형식이랑 혹은 뭐 서로 뭐 비판을 제기하는 형식이다와 같은 그 특정 형식에 내가 약하다면 유사한 문항 형식을 몇 개 찾아서 매일매일 계속 풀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더 상위 단계로 가서 어머 선생님, 이 사상한테 이런 개념이나 이런 용어도 어머, 저는 그걸 안 했어요. 근데 그게 기출에 있었던 게 아마 확인이 될 거예요. 그러면 그 기출 문제에 기반한 개념이 살짝 취약한 거예요. 그건 반드시 해놔야 돼요. 그리고 암기로 되는 거 아니라고 했죠? 논리적으로 이해를 해둬야 되거든요. 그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논리, 뭐 어떻게 가장 손쉬운 빠른 방법은요. 제시문하고 선택지를 함께 보세요. 근데 그게 그 하나로만은 안 되고 몇 년치가 쌓여있는 누적된 자료. 그쵸? 그 교재 여러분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 기출문제에서 제시문과 선지, 또 연계교재에 있는 그 문항에서 제시문과 선지들의 내용들을 함께 연결해서 보면 반복되고 있는 기출, 빈출 요소도 보이겠지만, 아, 이 선택지가 정답으로 나왔었는데 다음 해에 제시문 속에 그게 한 문장으로 들어가면서 그 한 문장 앞 뒤의 내용이 논리가, 맥락이 아, 이래서 아, 되게 설득력 있다라고 그때 탁 논리적으로 이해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암기하는 것보다 훨씬 기억이 오래 가고 조금 새로운 표현의 선택지가 나오더라도 그 안에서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리고 세 번째, 2번에서 말한 것처럼 기출도 샅샅이 보고 개념들을 탄탄히 한다고는 했는데 그 새로운 포인트에서 그 문항의 선지를 최종적으로 OX 정오 판단을 할 때 어머, 저는 롤스 입장이 이런 거여서 이 문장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이런 이유로 가는 거예요. 내 의식, 롤스 생각은 여기까지인데 거기에서 그 롤스의 범주 내에서 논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범위가 있는데 나는 거기를 벗어나서 내 생각으로 가면서 판단하는 그런 류의 착오가 생기는 유형이 있어요. 그런 것들의 경우에는 2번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걸로 그 사상가의 기본 텍스트를 꼼꼼히 받으면서 그 범위 내에서 잘 이해를 해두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내 논리가 가미되는 것보다는 그의 논리 내에서 판단하고 정오 판단을 하는 문장인 건지 아니면 거기를 좀 벗어나서 평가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근데 보통은 고난도 문항일수록 거기에 대한 우리들의 평가 자체보다는 그 사상가의 입장과 논리와 결론이 이렇게 선지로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초보적인 단계에서 누구나 있을 수 있는 왕왕 실수하기도 하는 그런 것들부터 좀 더 고난도로 갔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 유형을 나눠서 점검해야 되는 리스트를 써놓고 그거를 남은 기간에 공부할 수 있는 날들에 플래너에 쫙 넣어놓고 그것들을 하루하루 하루 클리어해 가면서 그 하루하루에 아, 오늘 잘했다. 오늘 야금야금 정복을 했어. 클리어. 요렇게 만족을 하면서 갔으면 좋겠어요. 큰 불안보다는 오늘 하루 해야 되는 거. 그걸 다이어리에 맡겨놔요. 꼼꼼하게. 알겠죠? 이 얘기는 안 할 수 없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내 마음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몸도 건강한 거. 그리고 꼭 기억해줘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아, 내가 끝까지 잘 해낼 거야. 담담하게 완주를 해내자 라는 생각을 하세요. 그 사람 중에 하나가 저라는 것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진심으로 잘 되기를, 끝까지 건강하게 잘 완주하기를 정말 응원하고 있어요. 그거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총평 강의 마치겠고요. 해설 강의 함께 해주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잘 마무리 지읍시다. 모두 모두 고생하셨어요.